안녕하세요 여러분. 현대자동차의 미래를 누구보다 먼저 만나보는 채널 현대 SUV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2026년형 현대 SUV의 모든 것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디자인, 성능, 첨단 기술, 그리고 미래를 향한 비전까지 하나하나 분석하면서 여러분께 가장 정확하고 생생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새로운 시대를 여는 현대 SUV의 진짜 매력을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26 현대 SUV는 기존의 단순한 패밀리카 이미지에서 벗어나 대담하고 미래지향적인 외관을 갖췄습니다. 전면부는 parametric jewel 패턴이 한층 진화된 형태로 적용되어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첫인상을 줍니다. 헤드램프는 초슬림 픽셀 LED 기술이 들어가 밤에도 낮처럼 선명한 가시성을 제공합니다. 측면부는 공기역학적 라인을 강조해 연비 효율을 높이는 동시에 고급스러운 존재감을 드러내고, 후면부는 가로형 라이트 바가 SUV 특유의 강인함과 안정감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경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디지털 콕핏은 27인치 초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증강현실 기반 내비게이션이 운전자의 시야에 직접 정보를 투영해 안전성과 편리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또한 차내의 모든 조작은 인공지능, 음성 비서를 통해 손쉽게 이루어지고 개인화된 설정을 자동으로 적용해 탑승자 개개인에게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합니다. 고급 친환경 소재로 마감된 시트와 넓은 실내 공간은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현대 SUV는 전동화 플랫폼 E-GMP 차세대 버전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1회 충전 시 주행거리는 최대 720km에 달하며 초고속 충전 시 18분 만에 80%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모터 출력은 400kW 이상으로 제로백 4.5초라는 SUV로서는 놀라운 성능을 자랑합니다. 또한 사륜구동 시스템과 전자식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어떠한 도로 상황에서도 안정적이고 강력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안전기술 또한 혁신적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2026 현대 SUV는 레벨 3.5 수준의 자율주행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도심 주행에서도 상황을 인식하고 스스로 차선을 변경하거나 교차로를 통과할 수 있으며 긴급 상황에서는 자동 회피 기동까지 수행합니다.
또한 인공지능 기반 충돌 예측 시스템이 장착되어 단순한 충돌 방지 차원을 넘어 사고 가능성을 미리 계산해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친환경성 역시 놓칠 수 없습니다. 현대차는 이번 SUV에 배터리 재활용 기술과 탄소 중립 생산 공정을 도입했습니다. 차량 제작 과정에서 발생하는 탄소 배출량을 대폭 줄였고 전기차 배터리는 수명이 다한 후에도 에너지 저장 장치로 재사용됩니다. 이는 단순히 자동차를 넘어서 지속 가능한 미래 모빌리티 솔루션을 제시하는 중요한 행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대차는 2026 SUV를 통해 새로운 디지털 생태계를 제시합니다. 차량과 스마트홈, 그리고 스마트 시티가 하나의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예를 들어 집을 떠나기 전에 자동차가 스스로 시동을 걸고 주행 경로를 준비하며 목적지에 도착하면 집안의 조명과 냉난방까지 자동으로 조절해줍니다. 즉, 자동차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삶의 파트너가 되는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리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과 시장 반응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026 현대 SUV는 글로벌 시장에서 프리미엄 전기 SUV segment를 타겟으로 하고 있으며 예상 가격대는 약 6천만 원대부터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공개 직후 이미 국내외에서 사전 계약이 폭발적으로 몰리고 있고 특히 유럽과 북미 시장에서 경쟁 브랜드들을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 현대 SUV는 단순한 신차가 아니라 미래 모빌리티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혁신의 집약체입니다. 대담한 디자인, 압도적인 성능, 첨단 안전 기술, 친환경 비전, 그리고 초연결 디지털 경험까지 모두 갖춘 차량이 바로 이 SUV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현대 SUV 채널은 여러분께 가장 빠르고 깊이 있는 자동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